밤이 되면 오히려 마음이 더 불안해지고 누워도 잠은 오지 않고 생각만 많아지신다고요? 저는 삼십오 년째 진료를 하고 있는 정신과 전문의 이정권입니다. 제 진료실에는 매일 밤이 무섭다는 어르신들이 오십니다. 박영자 할머니는 저녁만 되면 이유 없이 가슴이 두근거리고 어두워지면 눈물이 난다고 하셨어요. 이런 분들은 잠을 청해도 뒤척이기만 하고 결국 수면제에 의지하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늘만 먹고 내일부터는 끊어야지 하시지만 어느새 수면제가 일상의 일부가 되어 버리죠. 강순철 어르신도 처음엔 반알만 드시다가 점점 한 알, 두 알로 늘었습니다. 그런데도 잠이 오지 않는 밤이 많아졌다고 하셨어요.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잠 못 드는 괴로움뿐 아니라 수면제에 의존하면서 스스로를 더 자책한다는 겁니다. 밤이 두려운 현실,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은 그런 어르신들의 마음, 그리고 이 악순환을 끊어낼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바로 잠은 오는데 자꾸 새벽에 깨요입니다. 팔십 대 김영진 어르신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꼭 새벽 세 시만 되면 눈이 떠집니다. 잠이 깼다 싶으면 한참을 뒤척이고 결국 거실 불을 켜고 티비 앞에 앉는 게 습관이 되셨죠. 그 여파로 낮엔 졸리고 식사도 거르기 일쑤라 몸이 점점 무거워집니다. 대구에 사는 칠십 대 이명자 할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악몽에 놀라 자주 깨고 다시 잠들려 해도 두세 시간씩 뒤척이다 보니 아침엔 항상 피곤하다고 호소하셨죠. 이렇게 새벽에 자주 깨는 불면이 계속되면 몸만 피곤한 게 아니라 일상도 조금씩 무너집니다. 밥 시간, 산책, 대화, 모든 게 흐트러지고 감정도 점점 예민해지죠. 결국 그냥 한 번이라도 밤새 깨지 않고 자고 싶다는 게 어르신들의 가장 큰 바람이더라고요. 이분들 모두 수면 문제 하나가 일상을 얼마나 크게 흔드는지 직접 느끼며 살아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결국 수면제에 손이 가게 됩니다. 김영진 어르신도 이명자 할머니도 처음엔 오늘만 먹자 하셨지만 어느새 약 없이는 잠드는 게 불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랜 경험상 수면제는 처음엔 도움이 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많이 필요해집니다. 한 알로 시작해서 어느새 두 알, 세 알로 늘어나고 약을 먹어도 한밤중에 깨버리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되면 몸이 스스로 잠드는 힘을 점점 잃어버립니다. 뇌가 약에만 의존하게 되고 조금만 불안해도 금세 잠이 깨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실제로 오랜 기간 수면제를 드신 분들은 잠이 얕아지고 낮에도 머리가 맑지 않다고 하소연하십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내가 잠을 잘 못 자는 사람이라는 불안까지 더해집니다. 수면제는 우리 몸이 원래 가지고 있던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약하게 만들고 결국은 약이 없으면 잠들지 못하는 상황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현실을 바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수면제에만 의존하지 말고 아주 작은 습관부터 바꿔보자고요. 박영호 어르신이 그랬습니다. 매일 저녁마다 텔레비전을 늦게까지 보시다가 어느 날부터 잠자기 한 시간 전엔 화면을 끄고 조용한 음악만 들으셨죠. 그렇게 한 일주일이 지나자 선생님, 어젯밤엔 약 없이도 한 번도 안 깨고 아침까지 잤어요. 라며 웃으시더라고요. 또 인천의 김옥순 할머니는 늘 새벽 세 시면 깨서 한참을 뒤척이셨는데 저와 상의 후로는 자기 전에 따뜻한 물 한 잔과 가벼운 스트레칭을 시작하셨어요. 그 작은 실천만으로도 불안이 훨씬 줄고 잠드는 시간이 점점 빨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익산의 정수동 어르신은 잠들기 삼십 분 전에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창문을 닫고 방을 어둡게 만드는 것만 지켰는데 불면으로 힘들던 낮 피로가 거짓말처럼 사라졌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이처럼 아주 평범한 행동이 모이면 우리 몸이 다시 아, 이제 자야 할 시간이구나 하고 신호를 보냅니다. 처음엔 작고 별것 아닌 습관 같아도 며칠만 꾸준히 반복하면 잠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이런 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약을 줄일 수 있을 거라 생각도 못했는데 요즘은 다시 밤이 편안해졌어요. 그러니 혹시 아직 시도도 해보기 전에 포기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부터 아주 사소한 한 가지라도 꼭 바꿔보시길 권합니다. 잠의 힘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렇게 아주 작은 습관들이 누적될 때 저는 종종 환자분들께 조금 더 쉬운 방법이 있다면 한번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라고 묻습니다. 최근 들어 많은 분들이 실제로 효과를 본 방법이 바로 꿀과 소금 수면법입니다. 처음 들으신 분들은 고개를 갸웃하십니다. 삼십오 년간 진료하며 수많은 불면 환자를 봐왔지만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실제로 변화를 만든다는 게 저도 신기했습니다. 이 방법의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꿀에는 트립토판과 같은 천연 아미노산 그리고 몸을 이완시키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소금, 특히 천일염에는 미네랄이 풍부해서 밤중에 신경이 예민해져 자주 깨는 걸 막아줍니다. 꿀의 단맛은 뇌에 편안하다는 신호를 주고 소금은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해주죠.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우리 몸이 다시 잠에 드는 리듬을 기억하도록 도와줍니다. 정확하게 실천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꿀과 소금의 종류와 양입니다. 꿀은 시중에서 흔히 파는 가공꿀 말고 꼭 생꿀이나 야생화 꿀처럼 가열하지 않은 것을 추천합니다. 소금도 일반 정제염이 아닌 천일염처럼 미네랄이 풍부한 것이 좋고요. 비율은 정말 소량입니다. 따뜻한 물 한 컵에 꿀은 티스푼으로 반에서 한 숟가락, 소금은 손끝으로 한 꼬집이면 충분합니다. 처음엔 너무 많이 넣으시면 밤에 목이 말라서 잠에서 깰 수도 있으니 아주 적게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타이밍도 중요한데 꿀소금 물은 잠자기 삼십 분 전에 드셔야 가장 효과가 큽니다. 너무 일찍 먹으면 효과가 분산되고 너무 늦게 먹으면 오히려 소변 때문에 밤에 깰 수 있습니다. 인천의 이정화 할머니도 처음엔 저녁 식사 후 바로 꿀소금 물을 드셨다가 별 효과가 없었다고 하셨죠. 제가 권유한 대로 자기 삼십 분 전에 미지근한 물에 꿀과 소금을 타서 천천히 마시니 며칠 만에 새벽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꿀과 소금은 물에 완전히 녹인 뒤 너무 뜨겁지 않은 온도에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물에 꿀을 넣으면 좋은 성분이 파괴될 수 있으니까요. 서울의 김상철 어르신은 처음엔 물 온도가 너무 높아서 효과를 잘 못 느끼셨지만 이후 온도를 미지근하게 맞추고 나선 진짜로 몸이 편안해진다고 말씀하셨죠. 정확한 실천법만 잘 지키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간단한데 정말 효과가 있나 싶으실 정도로 잠이 달라지는 걸 느끼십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약처럼 즉각적인 효과가 아니라 몸이 조금씩 새로운 리듬을 배우는 과정이니까요. 꿀과 소금 수면법 꼭 직접 경험해 보시고 잠이 달라지는 하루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꿀과 소금 수면법을 제대로 실천하신 분들이 정말 잠이 달라진다고 이야기하시는 걸 듣고 저는 그 효과를 조금 더 많은 분들께 체계적으로 전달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칠 일 숙면 프로그램입니다. 실제 환자들과 함께 일주일 동안 하나씩만 실천해도 충분히 몸이 변하는 걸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첫째 날은 아주 간단하게 시작합니다. 자기 전 따뜻한 물 한 컵에 생꿀 반 티스푼, 천일염 한 꼬집을 녹여서 천천히 마십니다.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몸의 긴장이 풀리면서 그날 밤부터 잠이 조금 깊어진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둘째 날에는 같은 방법으로 꿀소금 물을 마신 뒤 잠들기 삼십 분 전에는 티비나 스마트폰을 꺼두는 습관을 추가합니다. 대구에 사는 김미연 할머니는 평소엔 불안해서 자꾸 폰을 만졌는데 조용한 음악을 틀고 눈을 감으니 불안이 덜했다고 말씀하셨어요. 셋째 날부터는 침실 환경을 조금 더 신경 씁니다.
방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로 맞추고 커튼을 내려서 방을 최대한 어둡게 만듭니다. 불빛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니까 꿈도 기억 못할 만큼 깊이 잤다는 서울의 최종호 어르신처럼 확실히 달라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넷째 날은 저녁 식사 시간을 조정합니다. 잠들기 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고 커피나 술은 멀리하세요. 평소 습관처럼 저녁 늦게 먹거나 소주 한잔 하시던 분들이 이 부분을 바꾸고 아침에 속이 한결 편해졌다고 합니다. 다섯째 날부터는 기상시간을 일정하게 맞추는 게 핵심입니다. 주말이든 평일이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몸이 스스로 졸림과 깨어남의 리듬을 기억하게 됩니다. 광주의 김명자 할머니는 이 습관을 들인 뒤로 낮잠이 줄고 오후에도 졸리지 않게 됐다고 하셨어요. 여섯째 날은 햇볕을 조금 더 쬐는 겁니다. 짧게라도 산책을 하거나 창가에서 신문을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햇빛을 받으면 몸의 생체 시계가 바로잡혀 밤에 훨씬 더 쉽게 잠들 수 있습니다. 부산의 이정호 어르신은 아침마다 공원에서 이십 분 걷기를 시작한 뒤 낮에도 힘이 나고 밤에 더 깊이 잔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 일곱째 날은 앞서 실천한 모든 습관을 유지하면서 자신의 잠 패턴을 관찰해 봅니다. 얼마나 오래 잤는지, 밤에 몇 번 깼는지, 아침에 개운함이 어떤지 스스로 점검해 보는 날입니다. 인천의 장복순 할머니는 일주일 만에 처음으로 새벽에 한 번도 안 깨고 아침까지 잤다고 환하게 웃으셨죠. 물론 변화의 속도는 모두 다릅니다. 누군가는 셋째 날부터, 누군가는 일주일이 다 되어야 변화를 느낄 수 있지만 중요한 건 분명히 몸에 숙면의 흐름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칠 일 숙면 프로그램의 힘은 거창한 비법이 아니라 아주 작은 습관의 반복에서 나옵니다. 그 변화를 직접 경험하신 분들이 이제 밤이 오는 게 무섭지 않다, 잠이 바뀌니 낮의 표정도 달라진다고 말씀해 주실 때마다 저 역시 보람을 느낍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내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 그 시작은 바로 여러분도 오늘 실천할 수 있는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칠 일 숙면 프로그램을 통해 잠이 달라진 분들을 보면 삶 전체가 새롭게 바뀌는 걸 실감하게 됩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는 숙면이 있습니다. 인천에 사는 장복순 할머니는 예전에는 아침마다 또 한숨도 못 잤다며 한숨을 쉬셨는데 칠 일 프로그램 이후엔 밤이 오는 게 더 이상 두렵지 않다고 미소를 지으셨어요. 그 작은 변화가 하루의 기분을 바꾸고 평소에는 힘들어하던 산책이나 모임에도 더 자신 있게 나가게 되었습니다.
광주에 사는 김명자 할머니 역시 숙면을 시작한 뒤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손주들과 보내는 시간도 훨씬 더 즐거워졌다고 말씀하십니다. 깊은 잠을 자기 전에는 늘 피곤이 쌓여서 가족들 대화도 짧게 끝냈지만 요즘은 목소리에도 힘이 생겼다고 해요. 서울의 최종호 어르신도 밤새 깨지 않고 푹 자니까 아침에 머리가 맑고 나도 아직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사실 숙면은 단지 잠을 잔다는 의미를 넘어서 마음의 활력과 삶의 리듬을 되찾게 해줍니다. 예전엔 무기력했던 어르신들이 잠이 바뀌자 일상도 달라지고 오래된 걱정까지 줄어든 모습이 진료실마다 이어집니다. 저 역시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숙면의 힘을 다시 느끼게 됩니다. 내가 다시 잘 수 있구나. 이 믿음이 쌓이면 삶을 살아가는 힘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꿀소금 수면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의 변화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부산에 사는 김영호 어르신은 숙면을 취한 뒤 머리가 한결 맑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아내의 이름도 가끔 헷갈릴 정도로 기억력이 떨어졌는데 이제는 손주 이름까지 척척 떠올리고 매일 일기도 다시 쓰기 시작하셨습니다. 고혈압 걱정이 컸던 이정희 할머니도 숙면을 챙긴 뒤 병원 검사에서 혈압 수치가 좋아져서 복용하던 약을 줄이게 됐죠. 대구의 박명자 할머니는 오랫동안 관절통으로 진통제를 달고 살았지만 숙면 이후 아침마다 몸이 훨씬 가볍고 통증도 많이 줄었다고 전해주셨습니다. 밤새 잠을 못 자면 통증이 더 심해졌는데 숙면이 쌓이자 진통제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다고 해요. 인천의 정수동 어르신처럼 우울감이 심했던 분들도 꿀소금 수면법 덕분에 아침에 눈 뜨는 기분이 밝아지고 예전보다 바깥 활동도 더 잘하게 되셨습니다. 이처럼 꿀소금 수면법은 단순히 잠만 바꾸는 게 아니라 기억력과 통증, 건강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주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꾸준히 실천하면 일상의 기분과 몸까지 달라지는 걸 꼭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꿀소금 수면법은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꾸준한 실천이 제일 중요합니다. 잠들기 삼십 분 전에 따뜻한 물에 꿀 한 티스푼, 천일염을 아주 소량 섞어서 마시고 조용한 음악이나 명상으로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작은 습관이 쌓이면 어느새 몸이 스스로 깊은 잠을 기억하게 됩니다. 숙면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을 넘어 감정, 건강, 생활의 리듬 전체를 바꿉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도 내 몸이 변하는 흐름을 꼭 경험해 보셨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더 도움되는 건강 정보로 찾아올 테니 함께 해주세요.